자, 오늘 코디 진행할 캐릭터는 윈드브레이커 여캐고요. 요거 이제 바꿀 건데 어떤 걸로 하실 거냐면 보시면 클루 헤어 쿠폰 보시면 여기 클루랑 안개 클루 있는데 안개 클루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자, 바꿔주고요. 요거는 마네킹 저장 안 한다고 하시니까 바꿔주고, 순둥이 성형 저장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딸파. 그리고 저희가 뽑을 거는 차분한 해 얼굴 뽑도록 할 겁니다. 뽑아볼게요. 금액은 오늘 20만원하고 10억 준비하셨는데 서버는 이노시스입니다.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야옹 얼굴. 고양이처럼 땡그래졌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아, 포로링 얼굴. 아, 근데 이번 성향 중에서 그나마 좀 괜찮은 친구들이 차분한 애, 그 다음에 요거 나는 이번에 나온 게 그나마 포로링 얼굴 이거라고 생각하거든? 아, 이번에 3킬인데 좀 나와야 되겠는데. 변경한다. 아, 자, 처음, 이번 거가 이제 그 솔직한 얼굴이 이번에 새로 나온 성형이에요. 요것도 약간 눈이 반짝반짝 약간 별이 빛나는 것 같다 할까? 요걸로 가는 걸로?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코디를 진행해보는 걸로 할게요. 파란색 덕후 느낌이 나게끔 코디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이노시스다 보니까 아마 캐시 메모리 많이 없을 거예요. 자, 일단 블루서커스 판타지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이 좀 나고요. 예그린 한벌옷 요거 예그린 한벌옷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 근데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헤어가 일단 클루 헤어가 연한 바이올렛 계열의 이 헤어 색감을 버릴 수가 없어요. 그냥 끄트머리만 살짝 바뀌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염색을 해도 저걸 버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꿈의 여행 요런 느낌. 그 다음에 테니스 유니폼, 유능한테일러. 이번에 최근에 들어간 스라벨 유능한테일러 보시면 레이스에 바이올렛 계열의 선이 쪼르륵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우, 샤샤님 어서오세요. 네, 본캐 데슬 맞습니다. 그 다음에 노곡 눈수정 요런 느낌. 지금 또 겨울이니까 요런 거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림자 성주, 요거 드레스류예요. 그림자 성주 마라벨, 로즈 프린세스. 이거 이제 들어간 지 좀 된 로즈엔젤 세트라고 요겁니다. 이제 드레스 여기 시스루 드레스입니다. 그다음 빗방울 우비.
그 다음에 여제아련. 요거 한목 계열. 동양풍 느낌 나는 거. 블루드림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이에요. 바나나 나들이 옷. 요거는 이제 많이 입히진 않는 옷인데 그냥 귀여워서 한번 넣어봤고요. 하늘하늘 보송이. 보시면 리본에 보면 이렇게 약간 핑크빛이 도는데 요것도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소원배달 유니폼도 인기가 많습니다. 유능한 테일러랑 배달부랑 보송이 오케이. 유능한 테일러가 3억 3,500만원, 하늘하늘 보송이가 3억, 그 다음에 소원배달 유니폼이 10억이에요. 비싸다 여기. 여기 보시면 양말을 신고 있어요. 그 파란색 줄 달린 양말이거든요. 흰 양말. 리본, 요게 포인트. 레이스에 달린 요게 이제 포인트. 오케이. 요걸로다가 요거로 갈게요. 3억 3,500. 일단 수정지휘봉부터 볼게요. 보시면 요렇게 슈팅 모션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활 모션인데 윈드브레이커다 보니까 수정지휘봉 같은 것도 있고요. 캔디엔젤 같은 경우에 요런 느낌. 가만히 있으면 요런 느낌 나고 캔디엔젤도 예쁩니다. 그다음에 눈송이 캔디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 작은 핑크색 사탕 같은 느낌이랄까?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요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발사하면 요렇게 나와주고, 소환가드 크로스백은 요렇게 우편 표시가 나오면서 보시면 요렇게 백을 메고 있습니다. 귀여운 백. 꽃보다 나비 꽃나. 요거는 이제 무난하게 많이 하시는 거죠. 요거는 또 재탕을 지금 너무 안 해가지고 가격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요건 있으면 전체적으로 다 공유를 하면서 쓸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 정도 마련하는 것도 나쁘진 않긴 한데 나중에 재탕이 나오면 좀 아쉬운 아이템? 그 다음에 분필은 사랑을 싣고 요렇게 하트가 뿅 하면서 발사가 됩니다. 분필은 요런 느낌이 나요. 보시면 왼편에 이렇게 손에 쥐고 있죠? 곰사탕은 요런 느낌. 그다음에 발사하면 요렇게 나와줘요. 이렇게 뿅뿅뿅. 매혹 플루트 요런 거 이렇게 숙녀 느낌이 난다고 하니까 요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플루트나 아니면 우산, 달콤 바게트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바게트 들고 다니죠? 바게트빵. 네, 뭐 무난하게 하실 거면 베헤모트 검도 있어요. 바이올렛 계열이니까 여기 바이올렛 계열의 베헤모트나 야누스의 검, 블루 계열 요것도 있어요. 이렇게 차킬, 포춘 플래시 이런 것들. 오르카의 토끼 인형이라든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런 느낌, 약간 숙녀 느낌이 나는 요거나 쑥의 애청 인형이 이겁니다. 요것도 지금 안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쁘진 않긴 하네요. 색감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빼긴 했는데 다시 좀 매칭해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분필이랑 소환가드 크로스백. 분필은 사랑을 싣고, 헤이! 이것도 많이 올랐다. 30억이야. 일단 수의 애착 인형은 시세보다 살짝 조금 비싼데, 근데 이 정도 오른 거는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문제는 수의 애착 인형도 잡로얄이에요. 재탕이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6억 7천에 산 걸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그거 고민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소환가드 크로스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종된 아이템이라서 더 이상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눈보드레 같은 경우에도 팔린 기록이 없어요. 이거 지금 13억인데 이거 판매자 마음이에요. 여기 얼마 정도에 팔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분필 같은 경우에는 30억에 팔린 기록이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눈보드레로 요걸로 갑니다. 13억짜리. 자, 고양이 꼬리 샤랄라부터 보시면 요렇게 약간 고양이 느낌이 나는 요 망토예요. 요렇게. 그다음에 사랑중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망토인데 요렇게 이펙트처럼 효과가 있어요. 요렇게. 요런 느낌. 유영하는 빛 요거 보시면 그 뒤에 배경에 이렇게 약간 핑크빛 오라가 생깁니다. 라벤더 멜로디. 요거 보시면 주변에 이렇게 음표가 또 있거든요. 요런 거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드림랜드. 요거는 드림랜드는 부유망토예요. 보시면 뒤에 뽀글뽀글 하면서 물거품이 막 일어나는데 요게 이제 부유 효과가 있습니다. 보시면 꽃비가 똑똑똑똑 내려요. 꽃비가 내리는 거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솜눈꽃. 요것도 부유망토예요. 보시면 이렇게 눈이 이렇게 펄펄 내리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피크닉 벌룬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핑크비하고 예티 인형이 또 있는데 요런 느낌도 있고요. 요거 수날개 요런 느낌. 요것도 부유망토. 쏟아지는 햇살 요것도 있고요. 해가 이렇게 내리지는 효과가 있고, 드림랜드 수호날개 오케이. 드림랜드는 지금 3.3에 시세보다 좀 1억 4천 정도 싸고요. 그다음에 솜눈꽃 24억 정도 합니다. 어우, 눈탱이가예요. 일주일 전에 16억에 팔렸는데 24억이에요. 거의 10억 올린 건데 92기 스페셜 스라벨이 뭐가 나오냐면 따스한 설렘이라는 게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요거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 스라벨 망토인데 요거 하트가 자글자글한 거? 그래요. 그러면 모자 찾아볼게요.
토끼귀. 아기곰 페도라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이 납니다. 요거. 시련의 무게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 요거. 바다 리본 여기 살짝 이렇게 리본 달리거든요. 요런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스윗 카멜리아 같은 경우 아까 숙녀 느낌 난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스윗 카멜리아 넣었거든요. 요거 요런 느낌. 스윗 카멜리아. 눈송이 귀마개가 요겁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92기 스페셜 라벨 모자가 새로 나왔어요. 그게 따스한 분홍이라는 요거 핑크색 요거 보시면 요런 귀마개, 핑크 귀마개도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존버하셔가지고 요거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안개 쏘별빛 여기 달려있는 거 요거. 그 다음에 스틸레비츠 요렇게도 있고요. 토끼귀랑 시련의 무게 오케이. 그럼 토끼귀가 지금 6억대거든요. 요거 시세보다 한 2억 정도, 거의 2억 정도 싸네요. 그 다음에 시련의 무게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라벨이잖아요. 그래서 스펙용으로 써도 되니까 나쁘지 않죠. 근데 4개밖에 없다 여기는. 와, 우리 본주님이 덱스 직업이니까 6개월짜리 지금 9억 3천짜리가 있고요. 그러면 9억 3천만 원하고 6억짜리 해서 2개 구매합니다. 요거랑 요거랑. 얼굴 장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많이 도니까 핑크색이 들어간 그런 느낌으로 넣으면 아일린 블러셔나 발그레발그락 같은 애들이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아이추어 같은 경우 무기가 또 눈보드레니까 아이추어도 어울릴 것 같고, 지금 애초에 본주님이 오렌지 발그레를 샀더라고요. 근데 오렌지 발그레는 주황 계열이니까. 자, 인형 핑크는 마일리지로 그냥 구매할 수 있어서 요런 느낌이 나고요. 그 다음에 딸기 생크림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이렇게 살짝 빗금이 쳐지면서 요렇게 살짝 수줍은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 얼굴에 살짝 은은하게 핑크빛이 도는 친구 아일린 블러셔가 얼굴에 홍조기가 좀 더 넓게 펼쳐진 게 아일린 블러셔고요. 조금 좁게 펼쳐진 게 발그레 발그레예요. 그다음에 인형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보일 듯 말 듯한 약간 불그스름함? 아일린이랑 딸기 그러면 두 개 구매합니다. 7,700, 1억 2천에다가 요거랑 요거랑. 일단 코디 다 됐고요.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 메소는 우리 17억 남았고, 그리고 캐시 23,000원인가 남았어요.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한 얼굴, 이번에 새로 나온 성형입니다. 솔직한 얼굴에 믹스렌즈 빨간색, 파란색, 빨파.
그리고 안개클루 헤어 노보 안개클루에다가 토끼귀, 아일린블러셔 얼굴 장식에 유능한테일러 한벌옷, 그리고 눈보드레 무기 투명 세트 장착했고요. 그리고 망토 같은 경우에는 이번 92기 스페셜 라벨 나오면, 망토 나오면 그때 장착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투명 망토 장착했습니다. 가지고 계신 거. 구매 더 하신 게 시련의 무게. 요거 마스터라벨 모자. 요것도 예뻐요. 마라벨. 딸기 생크림 요것도 있습니다. 딸기 생크림. 그리고 밤의 가발, 밤의 클루 요것도 구매하면서 요렇게 또 다른 느낌이 또 나죠? 예뻐요. 요렇게 나와주고 공격 이펙트.
나도 너도 한방님 안녕.
그리고 점프 이펙트 나오고 걸어다니면 요렇게 나옵니다. 요런 느낌. 네, 요렇게 마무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망토만 나중에 구매하셔요.